자, 삼십 번 지문입니다. 글 원 유형은 어, 어휘 유형이었는데 어, 내용이 전문화와 시장 사이의 상호 결정력들, 음, 그게 노동의 전문화 그리고 시장 그거의 상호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전문화는 복지와 숙달을 향상시키지만 시장 판매처 그리고 시장의 구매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장 규모와 전문화 정도는 상호 결정이 되어진다. 그래서 전문화의 성립과 발전은 그 시장의 존재가 전제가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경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해를 잘해야 돼요. 내신 중요도 별 세 개 줄 수 있고요. 자, 애덤 스미스가 지적하길 목적절 접속사 that이죠. 자, 전문화는 하고 이 자리 동사자리라는 거 체크해 두고요. 수일치해주고 어, 모든 이의 복지 안녕의 일반적인 향상으로 이끈다는 거지 하고 관계부사 where인데 이 자리에 that은 쓸 수가 없고 in which는 쓸 수 있어요. 우리, 자, 우리 각각은 어, each로 연결했으니까 단수 동사가 와야 되겠지. 한 가지 특정한 스킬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전문화를 얘기를 하는 거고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죠. 음. 수일치랑 뭐 관계부사 where 나와 있는 것만 체크해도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lead to가 어디 어디로 뭐 이끌다 할 때 뭐 대신에 cause나 result in, bring about, give rise to, incur, invite, arouse, make for, give birth to 음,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겠죠. 자, 그 아이디어가 간단하고 강력한데 음, 뭐와 같은 뭐 식품 재배나 의류 생산이나 주택 건설과 같은 단지 한 가지 활동에 전문화함으로써 어, each는 단수 명사에 단수 동사 오는 거 알죠? 그 특정한 활동에 대한 숙달을 얻게 되는 거죠. 음, 이 부분이 어휘로 출제됐던 부분인데 원문에서 저기가 출제됐으니까 다시 내진 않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어, 글 순서 첫 번째 잡고요. 어, 여기가 이제 글 주제인데, 어, 전, 그러나 전문화가 음, 연결사를 좀 이 지문은 체크해야 될 것이 뒤에 at the same time도 있고 맨 마지막에 thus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결사를 내려고 하면 낼 수 있어요. 자, 오직 전문가가 어, 자신의 생산물을 어, 다른 활동 라인의 전문가의 생산물과 어, 그 뒤이어서 거래를 할 수 있을 때만 어, 전문화라는 것이 어, 성립이 된다는 거죠. 어, 이 부분에 trade가 어, 어휘로 출제가 되었거든요. 음. 이 부분은 어, 문장 집어넣기 어, 잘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음, 진주어죠. 한 가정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음식을 생산을 하는 것은 어, 이치에 맞지 않게 되는 거지. 만약 뭐 하지 않는다면 그 초과의 음식을 exchange A for B지. 의류나 주거나 기타 등등과 어, 교환할 수 있는 시장의 아울렛, 판매처가 있지 않다면 말이지. 음, 여기에 있는 excess도 어, 어휘로 출제됐던 부분이고요. 자, 글 순서 두 번째 잡고 음, 연결사 체크해 두세요. 자, 시장에 음식을 살 능력이 없다면 어, without 대신에 어, but for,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대신해서 쓸 수 있다는 거 체크해두고 가정법이에요. 어, 이렇게 연결시켜 줄 수 있도록. 만약에 if it had not been for나 had it not been for 오면 안 돼요.
음, 가주어 진주어고요. 어, 전문 주택 건축가나 또는 의류 제작자가 되는 것은 not possible, 가능치 않을 거라는 거죠. 음, 왜냐하면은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서 농사를 짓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음, 여기도 가, 음, 시제 같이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음, 여기도 어휘가 출제됐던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글 순서 세 번째 잡고 여기에 연결사 체크해 두고요. 그러므로 음, 스미스가 깨달았죠. 목적절 접사 that이니까 생략 가능하고 노동의 분업이라는 것이 어, 시장의 정도에 의해서 제한이 되어집니다. 음, 형광펜 칠한 부분 어휘 체크해 두고요. limited 이거는 어, 출제됐던 부분이에요. 자, 반면에 시장의 정도는 전문화의 정도에 따라서 또 결정이 되어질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어휘 체크해 두고요. 음, 그래서 이 지문도 확실하게 뭐가 나올 수 있다라기보다도 약간 조금 애매하게 전체적으로 주제에서 그 주제나 요지, 제목과 관련된 그 어휘 부분들 있지. 음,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 부분에 빈칸 체크해 줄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어, 연결사 그리고 글 순서나 문장 넣기, 그 외에 어, 요약문이나 무관한 문장 한 요 정도 글 음, 내용 자체에 대해서 이해한다면 충분히 잘 맞출 수 있을 거예요.